안녕하세요. 수식기초 제팔십삼 강 이번 시간에는 어, 이평선 배열에 따른 여러 개의 강세 약세 표시를 아, 수식으로 만들어서 어, 화면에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료집 이백십팔 페이지에 있는 그림이고요. 어, 먼저 그림을 보시면 어, 그 이동평균선 세 개를 사용해서 어, 정배열일 때와 또는 역배열일 때, 그리고 정배열도 역배열도 아닐 때 어떤 그런 경우가 있겠죠. 아, 그런 경우들을 전부 이렇게 바탕색을 따로따로 칠해가지고 우리가 그 이평선을 보지 않더라도 아, 여기가 정배열 구간이구나, 아, 저희가 역배열 구간이구나, 이런 식으로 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아, 강세 약세 표시를 할 건데요. 아, 우리가 그 키움 그 수식관리자에 보시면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 강세 약세 탭이 따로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통 강세 약세를 갖다 표시하게 되면은 어, 화면에 그 우리가 원하는 색깔로 어, 바탕색처럼 나오게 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여기에는 그 한 두 가지 정도의 문제점이 있죠. 어, 먼저 그 첫 번째 문제는 두 가지 경우밖에 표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즉 두 가지 색밖에 표시할 수가 없죠. 어, 물론 이제 뭐 바탕색까지 있기 때문에 아, 세 가지 경우를 표시할 수 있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그 두 가지 경우밖에 표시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여러 개의 색을 어, 표시하고자 할 때에는 아, 이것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또, 어, 또 한 가지 그 이 강세 약세 수식은 어, 겹치기가 안 됩니다. 어, 어떤 것을 띄워놨다가 다른 강세 약세를 올리게 되면은 아, 이미 먼저 올라간 강세 약세는 지워져 버리죠. 아, 그래서 어, 겹치기도 할 수 없고 두 가지 이상의 경우를 나타낼 수도 없기 때문에 아, 여러 개의 그 강세 약세가 필요할 때에는 아, 사용자 강세 약세 탭에서 사, 어, 설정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아, 기술적 지표에 가셔가지고 어, 우리가 그 막대 그래프로 표시한 다음에 아, 그것을 마치 그 배경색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오늘 그 만들 것은 그 이백십구 페이지에 보시면은 수식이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이평선 배열에 따른 강세 약세라고 제목을 정했고요. 어, 첫 번째 경우는 정배열일 때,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이 정배열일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어, 이십 일 이평선이 가장 작을 때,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경우는 이십 일 이평선이 가장 클 때, 그리고 네 번째 경우는 어, 전체가 역배열일 때, 이렇게 그 네 가지를 나누어서 아, 강세 약세 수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수식 관리자 누르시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세 약세 탭에서 만드는 것이 아니고 어, 기술적 지표 탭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요. 평, 배열, 강세 약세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식 일은 어, 저 이 그 이 수식을 이 이름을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컨트롤 C 누른 다음에요. 자, 붙여넣기 해서 어, 정배열일 경우에, 자, 이럴 때는 먼저 그 이동평균선을 정의를 해야죠. 그래서 A라는 변수에다가는 오일선, 그 다음에 B라는 변수에다가는 어, 이십일선, 그리고 D라는 변수에다가는 육십일선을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아, 비교를 해주면 되겠죠. 아, 우리가 그 강세 약세나 신호, 신호 검색에서는 아, 비교문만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이제 여기는 아, 기술적 지표 부분이기 때문에 아, 그렇게 쓰지 않고 어, if문을 사용해서 써보겠습니다. 자, A가 B보다 크고 B가 D보다 크면 정배열이죠. 자, 이럴 경우에는 일의 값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 영의 값을 주고. 자, 이러면 이것을 막대로 표시하게 되면은 아, 저 경우를 만족한 경우는 그 하나짜리 키가 일짜리 그 막대 그래프가 하나 생기고요. 네, 만족하지 않을 경우는 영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이것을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요. 자, 수식 이로 가셔갖고요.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수식 이는 이십일선이 가장 작을 때죠. 자, 이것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제목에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경우를 그대로 밑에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오일은 이십일보다 크고, 그 다음에 이십일은 육십일보다 작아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 작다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죠. 다음에 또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요. 수식 삼으로 가셔갖고요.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수식 삼은 이십일선이 가장 큰 경우죠. 그래서 이것도 복사해서 넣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똑같은 방법으로 A는 B보다 작고, 그 다음에 B는 D보다 크고, 자, 이럴 경우에 일의 값을 주면 되겠죠. 다음에 이것을 그대로 또 복사하셔갖고요. 어, 수식 사로 가신 다음에 아, 요 역배열인 경우 또 제목을 넣겠습니다. 그래서 역배열인 경우는 A는 B보다 작고, 그 다음에 B는 또 D보다 작아야죠. 자, 이렇게 하면은 수식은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네 가지 수식 일부터 수식 사까지를 아, 전부 그 막대로 지정을 하셔야 합니다. 자, 라인 설정 가셔갖고요. 첫 번째 수식도 어, 막대로 어, 녹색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너비라고 되어 있는 이 굵기를 어, 한 사 정도로 하셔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막대는 그 사이사이에 빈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 공간까지 아, 완전히 채우려면은 굵기를 조금 굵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식 이는 어, 또 마찬가지로 막대 그래프로 흐린 파란색으로, 그 다음에 굵기는 사로, 그 다음에 수식 삼도 어, 막대 그래프로, 그 다음에 황금색으로 수식 사로, 그 다음에 아, 수식 사도 막대 그래프로 어, 회색으로, 굵기도 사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스케일은 그대로 어, 화면으로 놔둡니다. 그러니까 가격으로 올리시게 되면은 어, 그 숫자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가격 차트와 같이 나타나기 때문에 음, 가격으로 올리지 마시고요. 화면으로 놔둔 상태에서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수식 검증 이상이 없죠. 저장, 닫기. 자, 요걸 일단 치우고요. 자, 이평배열 강세약세 이것을 실행하시게 되면 아래쪽에 이렇게 뜹니다. 자, 이것을 어, 강세약세처럼 바탕색으로 칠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어, 잡고 올리시면 되죠. 자, 올릴 때 Y축을 표시 안 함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 다음 지표와 Y축 공유라고 하시게 되면은 아, 이게 그 숫자가 같은 숫자를 쓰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붙어버리죠. 그래서 Y축 공유 안 함으로, Y축 표시 안 함으로 하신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아, 이런 식으로 어, 그 강세 약세처럼 사, 그 표시가 되죠. 그 처음에 그림을 보시면 자, 이런 식의 그래프, 같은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그, 이렇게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뭐 열 개든 스무 개든 그 강세 약세를 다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어, 수식을 어, 여러 개의 이름으로 해서 어, 뭐 열 개든 스무 개든 아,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은 그 여러 개의 그 강세 약세를 표시하는 것을 어, 간단하게 해봤고요. 어, 다, 어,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고 다음 강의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